6개월 전만 해도 저는 제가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40년 동안 수학을 가르쳤던 제가 같은 말을 반복하고 어제 한 말도 기억 못하게 되었죠. 하지만 오늘 여기 서 있는 저를 보세요. 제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때는 부산의 명문고로 소문났던 부산제일고도 이제는 학생 수가 줄어 예전만 못했다. 해운대구 고급 아파트 15층에서 82세 최영수 할아버지가 혼자 살고 있었다. 40년 전까지만 해도 이 집은 항상 제자들로 북적였다. 최 교수가 운영하던 영수쌤 수학교실은 멀리서도 찾아올 만큼 입시지도로 유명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내가 세상을 떠나고 정년 퇴임을 하면서 교실은 문을 닫았다. 이제 30평 아파트에서 혼자 지내며 거실 벽면에는 상장과 감사패만 가득했다.
아버지 혼자 이 큰 집에서 뭐 하세요? 우리 집으로 오세요.
부산에서 회사원을 하는 아들 성민이 가끔 찾아와 같은 말을 반복했다. 하지만 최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었다. 여기가 내 집이야. 제자들 추억도 있고 내가 40년 동안 살던 이곳을 떠나고 싶지 않아. 사실 최 할아버지에게는 다른 고민이 있었다. 최근 들어 기억이 자주 깜빡깜빡했다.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거나 어제 한 일을 헷갈릴 때가 많아졌다. 혼자하는 게 위험하다는 걸 알면서도 요양원에 가거나 자식 집에 얹혀 살기는 싫었다. 그런 어느 날 아침 벤치에 앉아있던 80대 김순자 할머니가 비둘기들에게 빵 부스러기를 주고 있었다. 표정이 몽하니 공허했다. 최 할아버지는 속으로 생각했다. 저 할머니는 맨날 저렇게만 앉아 계시네. 나이 들면 저렇게 되나. 김할머니가 갑자기 중얼거렸다.
오늘이 며칠이었지? 아들이 언제 온다고 했나?
최 할아버지는 우월감을 느꼈다. 나는 저렇게 늙지 않을 거야. 아직도 머리 멀쩡하고 제자들도 찾아오는데 집으로 돌아가며 당당하게 걸었다. 내가 가르친 학생이 1만 명이 넘어 그 애들이 지금 의사, 변호사, 교수, 나는 아직 현역이야. 거실에 걸린 신문기사를 다시 한번 바라봤다. 부산제일고 최영수 교감, 서울대 합격률 전국 1위 달성. 그때가 좋았다. 학교에서 모든 선생님들이 자신을 인정해주고 학부모들이 줄 서서 상담을 요청하던 시절. 저녁, 손자 민호가 학교에서 돌아왔다. 초등학교 5학년인 민호는 유일하게 할아버지를 찾아주는 가족이었다.
할아버지, 오늘 수학시험 90점 맞았어요.
그래, 우리 민호가 최고네. 어디 한번 보자. 시험지를 살펴보며 틀린 문제를 설명해 줬다.
40년 교직 경험이 살아나는 순간이었다. 이 문제는 말이지, 이렇게 접근하면 쉬워져. 할아버지가 개발한 특별한 방법이야.
와, 정말 쉬워요. 할아버지가 가르쳐 주시니까 이해가 잘 돼요.
할아버지가 40년 동안 수학 가르쳤거든. 우리 학교 학생들이 이 방법으로 서울대 많이 갔지. 그때 며느리 지영이 나타났다.
민호야, 할아버지 너무 괴롭히지 마. 할아버지도 쉬셔야지.
괜찮다. 손자 가르치는 건 너무 즐겁단다.
그래도 아버님 요즘 같은 말씀 자주 반복하시는 것 같은데.
최 할아버지의 얼굴이 어두워졌다. 그런 적이 있었나? 확신이 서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최 할아버지가 또 같은 자랑을 시작했다. 민호야, 할아버지가 부산 제1고에서 서울대 합격률 1등 만들어서 신문에 나온 거 기억하지?
네, 할아버지. 어제도 같은 이야기 들었어요.
어제 내가 언제 그런 얘기를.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정말 어제 같은 이야기를 했었나?
어제도 똑같은 말씀 하셨어요. 그리고 그저께도요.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그런. 말끝을 흐렸다. 자신도 확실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날 밤 혼자 앉아서 생각해봤다. 혹시 정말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일주일 후 가족들의 강력한 권유로 병원에 갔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이 길고 불안했다.
경미한 치매 초기 증상이 보입니다. 아직 일상생활에는 큰 지장이 없지만
치매요? 말도 안 됩니다. 저는 머리가 멀쩡해요.
반복적인 발언, 당위 기억 저하, 전형적인 초기 증상들입니다.
의사 선생, 저가 누군지 아십니까? 부산 제1고 교감이었어요. 수많은 인재를 길러냈다고요.
네, 하지만 병은 직업을 가리지 않습니다. 전문적인 관리가
됐습니다. 저는 아직 멀쩡합니다. 진료실을 박차고 나왔다. 복도에서 한참을 서 있었다. 40년 교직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 건가? 그날 오후 화단에서 김순자 할머니를 다시 봤다. 평소와 다르게 한 젊은 남자가 할머니와 진지하게 대화하고 있었다.
선생님, 그때 제가 수학을 완전히 포기하려 했을 때 선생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지금 의사 못 됐을 거예요.
그때 내가 얼마나 울면서 공부했는지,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서 선생님이 더 기특했어.
선생님께서 진짜 쉽게 잘 가르쳐 주셨던 거더라고요. 지금도 병원 동료들한테 자랑하곤 해요.
최 할아버지가 놀라서 다가갔다. 실례합니다만 할머니께서도 수학 선생님이셨나요?
아, 그냥 예전에 애들 좀 가르쳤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선생님? 서울대 수학과 교수셨잖아요. 정년 퇴임 후에도 20년 동안 동네에서 무료로 아이들 가르치셨는데요.
최 할아버지가 충격을 받았다. 서울대 교수라니 나보다 훨씬 더 대단한 분이었구나.
서울대 교수셨다고요?
이제는 다 옛날 일이에요. 요즘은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그때 김할머니의 표정이 갑자기 흐려졌다.
실례지만 당신이 누구시죠? 우리가 어디서 만났나요?
선생님, 저 지민이에요. 선생님이 중학교 때부터 수학 가르쳐 주셨잖아요.
아, 미안해요. 요즘 자꾸 깜빡깜빡해서.
최 할아버지는 그 장면을 보며 깨달았다. 저렇게 훌륭한 분도 결국 늙어가고 있구나. 그날 밤 잠들지 못하고 거실에 앉아 있었다. 서울대 교수, 나보다 훨씬 대단한 분이셨구나. 벽에 걸린 자신의 상장들을 바라봤다. 그동안 얼마나 자랑스러워했던가. 그분도 나처럼 자랑스러운 시절이 있었을 텐데 이제는 제자 얼굴도 기억 못하시고 거울을 들여다봤다. 주름진 얼굴과 흰 머리카락. 언제부터 이렇게 늙었을까? 나도 결국 늙어가고 있는 거구나. 다음날 아침 민호에게 또 같은 이야기를 하려다가 멈췄다. 민호야, 할아버지가 혹시 같은 이야기 또 하면 솔직하게 말해줘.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이제 늙어나 봐. 가족 회의 자리. 성민과 지영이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다.
아버지 전문 시설에서 지내시는 게 어떨까요?
예전 같으면 화를 냈을 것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알겠다. 한번 가보자. 모두가 놀랐다. 예상과 다른 반응이었기 때문이다.
정말이세요?
단 조건이 있어. 민호 수학은 내가 계속 가르칠 거야. 주말마다 데려와.
네, 물론이죠.
그리고 내가 같은 말 반복하면 말해줘. 나도 알고 있어야 하니까. 가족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할아버지가 변했다는 걸 느꼈다. 2주 후 부산 근교의 햇살 실버타운에 입주했다. 생각보다 시설이 좋았고 다른 어르신들도 많았다. 복도에서 90세 박 할아버지가 휠체어를 타고 지나갔다. 88세 이 할머니가 간병인의 도움을 받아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다. 다들 나보다 더 힘드시겠구나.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고 있는 82세 박노인을 발견했다.
안녕하세요. 같이 앉아도 될까요?
그러세요. 전 며칠 전에 새로 왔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처음 뵙는 얼굴이라 인사드렸어요. 저는 교사 일을 했었는데.
오, 그러시군요. 저도 선생님이었어요. 수학교사였죠.
그러시군요. 전 국어였어요. 반갑습니다.
최영수입니다. 죄송한데 성함이.
김명철입니다. 아, 그런데 방금 뭐라고 하셨는지.
두 사람이 웃었다. 하하, 우리 둘 다 그러네요.
괜찮아요. 서로 도와가며 지내죠.
며칠 후 복도에서 반가운 얼굴을 만났다. 김할머니님.
안녕하세요. 전에 어디서 뵈었나요?
같은 아파트 화단에서 자주 뵀어요. 기억 안 나시죠?
아, 죄송해요. 요즘 깜빡깜빡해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할머니 서울대에서 수학 가르치셨다고 들었어요.
아, 그랬었죠. 하지만 이제는 많이 잊어버렸어요.
괜찮아요. 저도 부산 제1고에서 수학 가르쳤거든요. 동업자네요.
그러게요.
두 사람이 벤치에 앉았다. 바다가 보이는 창가 벤치였다. 할머니, 우리 함께 지내실까요? 서로 기억해주면서.
좋은 생각이네요. 혼자는 외로웠거든요.
2개월 후 실버타운 작은 강당, 최 할아버지가 칠판 앞에 서 있었다. 5명의 할아버지들이 앞자리에 앉아 있었다. 오늘부터 손자들 숙제 도와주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선생님, 요즘 수학이 너무 어려워서 손자한테 창피당했어요.
괜찮아요. 우리 세대 방식으로 가르쳐도 충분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니까요. 김순자 할머니도 들어왔다.
저도 참여해도 될까요? 손녀가 수학을 싫어해서.
물론이죠. 할머니가 저보다 훨씬 잘 가르치실 텐데요.
이제는 많이 잊어버렸어요.
괜찮아요. 함께 기억해내면 되니까요. 3주 후 주말, 민호가 친구들과 함께 찾아왔다. 할아버지들이 반갑게 맞았다. 아이들을 보니 모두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자, 오늘은 분수 계산을 배워볼 거예요. 박 할아버지가 설명해 보세요.
분수는,
김순자 할머니가 자연스럽게 도왔다.
피자 생각해보세요. 8조각 중에 3조각을 먹으면.
3분의 8이요.
아니, 아니, 8분의 3이에요.
아, 그렇구나. 이제 이해했어요.
할아버지들과 아이들이 함께 웃었다. 그동안 잊고 살았던 가르침에 기쁨이 되살아났다.
할아버지, 저희 반에서 수학 1등 했어요.
정말 우리 민호 최고다. 수업 후 성민과 지영이 찾아왔다. 아버지의 밝은 모습을 보며 놀랐다.
아버지, 요즘 정말 달라 보이세요.
여기 와서 깨달았어. 잊어갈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지워지기만 기다릴 필요는 없더라고.
아버님, 그동안 죄송했어요.
무슨 소리. 나도 너무 과거 영광에만 매달려 살았어. 김순자 할머니가 천천히 다가왔다.
영수 씨, 고마워요. 덕분에 나도 다시 아이들 가르치는 재미를 찾았어요.
서로 서로죠. 할머니 덕분에 나도 많이 배우고 있어요.
아버지가 이렇게 행복해 하시는 모습 정말 오랜만에 봐요.
과거의 영광도 소중하지만 지금 이 순간이 더 값진 것 같아요.
멀리서 할아버지들과 손자들이 함께 웃으며 공부하는 모습이 보였다.
할아버지, 다음 주 수학 경시대회 나갈 거예요.
그래, 우리 민호 최고구나.
우리가 가르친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하는 걸 보니까 정말 보람 있어요.
맞아요. 이게 진짜 명예교사인 것 같아요.
실버타운 큰 강당, 20명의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30명의 손자, 손녀들이 함께 앉아있다. 관객석에는 가족들과 실버타운 직원들도 함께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사회를 맡은 최영수입니다. 박수가 터져나왔다. 제가 과거에는 명예교사라는 타이틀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명예교사는 지금부터인 것 같습니다. 김순자 할머니가 천천히 일어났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깜빡깜빡하고 느려졌지만 아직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힘찬 박수를 쳤다. 민호가 마이크를 잡았다.
할아버지, 할머니들, 저희가 더 많이 배우고 있어요. 정말 감사해요.
아이들이 모두 일어서서 90도로 인사했다. 나는 과거의 영광에만 매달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선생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가르치고 배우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제야 진짜 명예교사가 된 기분입니다. 무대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아이들이 함께 손을 잡고 인사했다. 관객석에서는 감동의 눈물과 박수가 쏟아졌다.